자, 이번에도 타이탄 일식부터 자정까지 버티기 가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이제 다른 맵 좀 가려고 했는데 지금 타이탄 끝이 좀 허무해가지고 이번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깔끔하게 끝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과연 첫 번째 몹은 누가 나왔을까? 그리고 슬슬 두 번째 몹도 나옵니다. 생각보다 일찍 나와요. 두 번째 몹도 나왔을 거고. 터렛은 많은 맵은 아니네. 터렛은 없네요. 호두까기가 나왔는데 이거 브레켄 조심해야 돼서. 뭐야? 나 뒤로 때렸어? <laughs> 뒤로 때렸네? 아, 뒤로도 때려지는구나. 방금 벤트 탄 소리 난 것 같은데. 총은 안 씁니다. 그냥 들고 다닌 거예요. 총은 너무 사기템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. Overpower. 제가 총 들고 다니면 여러분들 재미없어서 안 됩니다. 일단 라인 좀 타볼까? 뭔 소리지? 브레켄 일로와. 뭘 쳐다보고 있어. 아, 어디서 야옹 야옹 하길래. 여기는 못 가겠다. 아닌가? 지뢰 없나?
무빙? <laughs> 거미는 이제 위에 뭐가 있는, 와, 어디서 싸워야 될지 영역을 좀 보고. 거미줄은 없애야 마네킹을 대비할 수 있죠. 근데 지뢰가 너무 많다. 마네킹 뜨면 고생 좀 하겠는데? 여기는 가고 싶지가 않다. 이거 샷건도 팔게요. 네, 길이 없어서 돌아왔구나. 그러면 문을 닫아야죠. 소녀 나왔다. 마네킹까지 나오면 너무 힘들어진다 이거. 그러면 후문으로 갑니다. 아, 소녀 본걸로 됐다. 세 시. 앞으로 얼마나 버텨야 되지? 아홉 시간? 집에 가는 시간까지 합하면 여덟 시간. 아니, 오우, 이거는 맞으면서 잡을 수밖에 없었어요 방금은. 왜냐? 위에 유령소녀 있기 때문에. 두 번째까지는 실수로 맞은 거고. 나 지금 뛸 수 있나? 뛸 수 있네. 두 번째까지는 뭐 제가 거리 조절을 잘못했기 때문에.
마지막은 어차피 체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갔으면 유령소녀가 바로 따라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맞딜을 했고, 유령소녀는 <clears throat> 가까이 가면 움직여요. 다도 터지고 가까이 있으면 움직이고. 컵은 일부러 안 먹는 거예요. 싼 건 안 먹습니다. 아, 그리고 계단 주변이 유령소녀랑 좀 조심해야 되는데 뒤에 유령소녀 한번 빼자. <coughs> 이러고 있어야겠다. 뒤에 어차피 아무것도 없어서 유령소녀 한번 빼고. 나 어디 가야 되지 이제? 더 이상 볼 일이 없는데? 유령소녀 한번 빼자. 저기 맛있어 보인다. 약병 너무 싸고 엔진 싸고. 유령소녀 한 번만 빼자. 천천히 할게요. 천천히. 어! 잠깐만, 침착해야 돼. 침착해야 돼. 침착해야 돼. 아이템? 저 먹지 마. 버려. 유령소녀 한번 빼고 갑니다. <coughs> 침착. 야, 왜 안 나와? 밖에 나올 때 나오면 위험한데.
유령소녀님? 뒤에 자리 많은데? 유령소녀? 안 나와? 나갈 때 나오면 위험한데. 오케이. 왼쪽에 있어요, 왼쪽. 이때도 뒤로 가면 유령소녀가 따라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빠질 때까지. 그리고 지금 쳐다보면 무조건 따라와요. 게이지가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보이지 않는 게이지가 있기 때문에. 나 이제 집에 가면 안 될까? <laughs> 파밍 다 했잖아. 그리고 이제 자정이잖아. 가도 되잖아. 아! <coughs> 유령소녀 또 나올 텐데. 아따, 걔가 또 내 집에 들어왔구만. 근데 조용히 있으면 알아서 나갈 거거든요. 아니면 빼내는, 빼내는 방법이, 전혀 나왔다. 갔다. 빼내는 방법이 옆으로 가는 것보다 뒤에서 제트팩을 타서 어그로를 끌고 뒤로 오게 만든 다음에 앞으로 몰래 가면 되긴 할 것 같은데. 그냥 안 갈래요. 안전하게 끝내자. 가라고, 가. 자, 이렇게 타이탄 일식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